우리 엄마는 안돼 천사다. 천사처럼 세상에서 제일 예쁘지만 맨날 안 돼, 안 돼.
안 돼, 안 된다니까. 안 된다니까. 안 돼. 올라오지 마. 위험해.
난 그냥 엄마 옆에 있고 싶은데.
소다야, 너도 소파 생겼다. 짜잔.
응? 소파 그거 먹는 거야? 우와, 이거 내 거라고? 오, 느낌 좋은데?
소다야, 산책 갈까? 싫어?
나는 여기서 노는 게 최고 좋아요.
소다야, 간식 먹을까?
간식? 잠깐 기다려. 이 정도 높인 껌이지. 나는 내 자리에서 먹는 게 제일 맛있어.
아주 그냥 소파에서 사는구만.
온전한 나만의 공간, 오로라 펫소파.